one two three four i be walking on the street yo so super so put the on she it's one and she i am on the killa The movie take a yo mother kick it talk my speed yo keep it down i'm yo chill and dang dang like a this is cross shower, be cool i be cool hey

what you wanna do baby 김도균, 그러니까 너는 hippy hippy Yourself. Let the bass drum Okay, okay, turn up. Get that, here, go, go, let's go. 다시 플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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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두 모여 마치 트랙디젤 Get up and get on now 그리니까 너는 힙힙힙힙 앞으로 라해어 생각보다 쉽지 모 모여 마치 트랙디 Get up get on now 와우 감사합니다 네, 첫 곡으로 크러쉬의 러시아워 들려드렸고요 어떻게 여러분들 좀 신나시나요? 와우. 옆에 바다가 있어서 그런지 강릉 에너지가 너무 좋은데요. 저도 무대를 하면서 더 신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요. 저 이번 달 29일에 싱글로 앨범이 나오는 곡인데요. 파라다이스라는 저희 자작곡이에요. 제목처럼 저희의 파라다이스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다는 그런 내용이 담긴 같이 떠나자는 그런 내용의 곡입니다. 이거는 가사가 되게 예쁘기 때문에 가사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블루이즈 나 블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. 둘다짭 짭한 나의 헤어, I ฝนแค่2 2 3 4 o 6 9 1 2 e 3 y o 6 e 8 9 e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8 9 10 i 1 12 13 14 1 i 16 17 18 19 1 i 17 18 19 16 17 18 19 19시0 11 12 I'm not sure 긴 도로 끝에 너와 함께 갈 거야 아주 반짝일 너 눈이 이제 우리 눈빛을 줄 거야 지금까지 블루이즈, 나블루였습니다.